저기 유티엠비 적어있어. 유티엠비 flag? 가봅시다. 짠! 야, 갈대밭도 엄청 예쁘다. 와! 좋아요. 땅, 방 배정받고 요거 버프 기념품 받았어요. 이제 환복하고 트레일러닝 하러 갈 예정이에요.
작년부터 체력을 올리느라고 저기 트레일 러닝을 섞어서 했는데 올해는 좀 트레일 러닝을 더 열심히 해보고자 여기에 참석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주 트레일하고 트랜스 제주 백을 올해 목표로 내년 큰 목표로 잡고 있고요. 어, 대회장에서 자주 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뵙고 막 인사 같이 하고 했으면 좋겠고요. 저희가 제가 좀 클럽은 체름 클럽이라고 해서 저희들이 많이 모이고 있는데 거기도 와주셔서 보면은 트레일 런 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한 이승주 씨 짝꿍 서지연입니다. 아, 저는 사실 여기에 와서 할 만큼 실력이 좋지가 않은데 신랑 따라서 여기저기 좀 다니고 있고요. 좀 즐기면서 좀 느림보긴 하지만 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쁜 것 같아. <laughs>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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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여기 예뻐요. 예쁘다, 예쁘다. 갑시다. 진짜 예쁘다.
와, 너무 예뻐! <laughs> 와! 와, 너무 예쁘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와, 예쁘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제 꼴찌로 가야겠다.
Listen to the birds are humming and the buzzing of the bees. Yeah, they're out there making honey in the trees. Can you hear the water calling? Makes you wanna jump in. Crack open a cold one, take a sip.
카메라 있어야지 뛰어.
Sounds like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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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Sounds like summertime and the days are golden.
화이팅!
Talking about living life forever young.
카메라 있어야지 뛰네.
Soaking up the sunshine, floating on the waves from an F M dial.
느려도 완주하는 것이 중요하죠.
Sounds like summertime.
너무 예뻐. 와, 진짜 예뻐, 진짜 예뻐. 저희는 어, 사진 찍으면서 행복하게 달리면 됩니다.
Oh, sun dropping on the west side, fire popping in the sky. Turn it up on them all night good vibes.
화이팅!
Yeah. Sounds like summertime and the days are golden. Talking about living life forever young. Soaking up the sunshine, floating on the waves from an F M dial. Sounds like summertime. Sounds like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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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t sounds like
화이팅! 화이팅!
sounds like summertime and the days are golden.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은 내가 내려가기!
And the days are golden. Talking about living life forever young.
화이팅!
Oh, soaking up the Sunshine floating on the waves from an F M. Sounds like summertime.
와, 돌비치. <laughs>
Sounds like.
와, 와, 너무 예뻐. 와! 오늘 이십삼 년의 마지막 날! <laughs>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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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똥밭! 우! 진짜 너무 예뻐.
아, 날씨만 좀만 좋았으면.
하나, 둘, 셋, 김치! 화이팅! 어, 이십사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제주에 온 서연이. 와, 곰돌이. 곰돌이 앉아볼래? 이거 좀 축 처져서 앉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사진도 한번 찍고. 자, 밥 먹으러 갑시다. <laughs> 백종원 선생님도 오셨습니다. 엄마가 십만 원 주셨습니다. 식비로 하래요. 감사합니다, 엄마. 와, 맛있겠다. <laughs> 보글보글보글.
보글보글.
<laughs> 어, 성게 미역국? 네, 감사합니다. 간장게장 됐네.
아, 깨끗, 깨끗하게 다 먹어가지고 <laughs> 미역국도 이렇게 다 먹고 고등어 다 먹고.
무슨 맛집 다니면서 맛집 투어 하는 거예요?
아니, 그냥 여행하면서 기록하고 있어.
음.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쁜 거 해봐. 어, 야, 약간 꽃받침 하니까 얼굴 면적이 줄어들어가지고 예쁜 것 같아. 이데 우리는 따로 잡니다. 나 자시소. 음. 저는 다시 숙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추워.
오십구 분이다.
오, 오.
오. 오십구 분 됐어. 오십구 분 됐어.
이거 스크립트 맞을지 몰라.
와.
느릴, 느릴 수도 있어요 이거.
어, 초시계, 네이버 초시계 킵니다.
방금 오십구 분 됐어 일단.
카운트다운까지 그리고 새해가 밝혀올 때까지
지금 오십구 분이거든요.
오, 오십구 분 이십이 초.
남지 않았습니다.
어, 지나갔어, 지나갔어.
잠시 후 울려 퍼질 서른세 번의
지나갔어? 오십구 분 지나갔어. 어.
자, 이제 삼십 초 남았습니다.
종소리는 세상의 만물과 평화의 이거 안 맞으면
내일까지.
삼 초 남았어.
끕니다.
내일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깊게 깊게 그 시간만큼이라도 조용히 종소리에 귀 기울이면서 새로운 다짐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함께 했으면
이거 안 맞으면 끌게요.
와, 미쳤다.
좋겠습니다.
내년에 우리
와. 시간이 다가오는 만큼
내일 드릴게요.
아, 네.
아, 제가 드디어 한마디 하겠습니다.
내년, 내년에, 내년에.
우리
이제 정말 시간이 남지 않았습니다.
존나 광고
약 삼십여 초 있습니다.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두 손을 잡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아. 어, 늦어.
와, 늦네.
늦어.
늦어.
동영상이라 늦은 것 같은데.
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와.
건강하세요. 와, 아프지 마세요.
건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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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주에서 행복하세요.
아프면 안 돼.
아, 내년이야. 아, 올해야, 올해.
와, 대박.
아, 나 이런 기분 처음이네요.
아, 이게 뭐지?
아, 신기하다.
지난 건가?
이십사 년.
진짜
이 년짜리 이 년.
아, 맞네. 어?
이 년. 새해 맞이 일출 산행 갑니다. 일출 산행은 아니고 트레킹. <laughs> 오늘 이십사 년 일월 일일. <laughs> 와! 어, 예쁘다. 어, 어떡해. 예뻐, 예뻐.
영향이 아주 제대로.
오.
돌아서 오른, 아, 숙소 오른쪽으로 끼고 돌아서.
예쁘다.
어, 유튜버다.
<laughs> 랜턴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 꺼야겠다. 아, 매일 뜨는 해라지만 이십사 년 일월 일일의 해는 한 번밖에 없으니까. <laughs> 알바의 순, 순간 <laughs> 다 찍혔어. <laughs> 알바했대요. 여기 아니래요. <laughs>
여기 아니라고요?
아, 다시 숙소로. <laughs> 아, 여기 일출 보신다고 외부인들도 되게 많이 왔나 보네요. 저희 말고.
그런 것 같아요.
어. 와! 저희 알바하시고 못 찾아서 여기가 제일 나을 것 같아서 일로 왔어요. 네. 사실 일출 이야기는 약간 떠오르는 해인데요. <laughs> 와! 오, 동그랗게 뜨겠다.
오, 구름 사이로 살짝 보이네.
와! 오. 어, 여기 자리가 좋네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여기. 오, 커진다, 커진다.
어서 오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새해는 더 화이팅!
파이팅! 우리 부상 없이 즐겁게 뛰어요.
봤네, 그래도.
봤네, 봤어.
이십삼 년도, 아, 이십사 년도 건강합시다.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아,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승주님 안녕. 지연이 언니 안녕. <laughs> 올해 소원이 있으신가요? 와! <laughs> 당첨되라! 와, 좋습니다. 빨리 가보시죠.
어제 그렇게 추웠는데 이제 별로 춥지도 않고 해도 이렇게 떠오르고 있고 이제 커피 한 잔 먹어야겠어.
오, 완전 맛있다 이거.
어, 진짜요? 그 정도예요?
맛있죠? 딱 좋아요. <laughs> 커피 나눠. 아, 좋은 티타임이었어.
어, 우리 우리 방 우리 방인데.
오,
야, 어, 자극받으셔가지고 빨리 뛰세요.
일주일 런, 일주일 런.
어, 아니에요.
빨리 뛰세요. 뛰고 오세요. 나도 뛰지 않겠다. 멋있다. 찐 참 true runner네요. 그런가 봐요.
그런가 봐요.
네.
올해 목표 매일 달리기.
어, 여기도 러너 러너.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깨끗하게 먹었습니다. <laughs> 올해 첫 끼니는 이렇게 깨끗하게 먹어야죠. 남김없이. <laughs>